믿음의 대상이 오직 하나님이에요. 그 다음에 기독교는 이거는 성경이고, 기독교는 오직 예수예요. 예수와 하나님이에요. 그 다음에 이슬람은 오직 하나님이에요. 이거 어디서부터 봐야 되나? 아까 봤는데. 자, 다시 한번 봐요. 그냥 다시 봐요. 다시. 짧으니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일단 세 종교의 뿌리는 모두 동일합니다. 세 종교 모두 문명의 발상지인 중동 지역에서 발원되었으며 아브라함이라는 공통 조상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리고 유대교의 경전인 구약 성경을 공유하죠. 엄밀히 말해 이슬람교, 기독교 모두 유대교로부터 파생되어 나온 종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의 창조자이자 전지전능한 유일신을 섬긴다는 것도 동일합니다. 야훼, 여호와, 알라, 호칭만 다를 뿐 똑같은 신입니다. 한국에서는 하나님이라고 하고 영어권에서는 갓이라고 하죠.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서기 30년에 예수가 처형되고 그로부터 40년 후 최초의 성경인 마르코 복음서가 나오면서 기독교가 탄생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얇게 인도해줄 구세주를 줄곧 기다려오고 있었는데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가 그 구세주이자 신의 아들이다 라고 주장하자 유대인들은 이를 신성모독이라 여기고 사이비 종교로 치부하죠. 이렇게 해서 결국 이 둘은 영원히 갈라지게 되며 유대교에서는 예수를 끔찍한 신성모독자로 여깁니다. 기독교는 이후 성삼위일체 개념과 구원에 이르는 길을 오직 예수로 확립하며 비로소 거대 종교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됩니다. 이슬람교는 훨씬 이후인 서기 610년경에 아랍인 예언자 무함마드에 의해 탄생하게 됩니다. 무함마드는 대천사 가브리엘로부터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새로운 경전 꾸르안을 창시하게 되는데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구세주라는 중개자는 필요치 않으며 오직 신은 한 분 알라밖에 없다고 선포하죠. 즉 이슬람교에서는 유대교에서 기다리고 있는 구세주를 거부하며 기독교에서 구세주로 여기고 있는 예수도 신의 아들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다만 예수를 불경한 신성 모독자로 보는 유대교와는 달리 이슬람교에서는 예수를 신의 계시를 받은 5대 성사 중 한 명으로 인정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하나님과 동격으로 보는 기독교의 성삼위일체설은 당연히 부정하고 있죠. 간단히 요약하자면 유대교에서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 기독교에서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과 예수, 이슬람교에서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 유대교의 공식 경전은 구약성경과 탈무드, 기독교의 공식 경전은 신약성경과 구약성경, 이슬람교의 공식 경전은 꾸르안과 구약성경입니다. 세 종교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구세주에 대한 시각인데요. 유대교에서는 아직 구세주는 나타나지 않았다고 보고 기독교에서는 예수가 구세주라고 보고 이슬람교에서는 구세주는 없다라고 봅니다. 예수에 대한 시각을 살펴보면 유대교에서는 예수를 신성 모독자라 보고 기독교에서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과 같은 거룩한 신성이자 구세주로 인식하며 이슬람교에서는 예수를 5대 성사 중 한 명이자 예언자로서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간단 비교 영상이었습니다.
자, 이제 유대교와 기독교의 차이점과 공통분모를 알게 됐죠. 모두 다 구약 성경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해석이 이제 하나님을 해석해 준 분들이 서로 다른 거예요. 기독교는 누가 해석해 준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은 다 공통분모라고. 자, 이걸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는 한국 사람들은 하나님을 갓이라고 그러잖아요. 아니, 영어 사람들은 갓. 아이고, 내가 한국어하고 영어하고, 이제 영어가 모국어인가요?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헬라어로는 테오스, 그 다음에 히브리어로는 뭐 야훼, 여호와, 여호와나 엘로힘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런 것처럼 아랍어로는 뭐라고 부를까요? 아랍어로 알라예요. 같은 명치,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부르는 이분들이 서로 다른 분인가요? 아니, 서로 다른 분이냐고요, 지금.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세뇌당해가지고 거부감이 일어나는 거야. 알라는 다르다고. 다른 신이라고. 아니에요. 구약 성경에서 말씀, 지금 이렇게 부르는 데는 전부 다 공통 기반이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모두 구약 성경에 기반하고 있단 말이에요. 구약 성경에. 그 다음에 유대교는 구약 성경을 기반으로 해서 탈무드를 만들었고, 구약 성경과 탈무드, <coughs> 구약과 탈무드가 결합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슬람은 구약 성경과 코란이 경전이고, 기독교는 구약 성경과 신약이 경전이 된 거예요. 근데 공통의 하나님은 맞아요. 창조주이시고 모든 것의 본질이시며 진리이시며 근원이신 분이세요. 이름만 서로 다르더라도. 우리는 개신교가 너무나도 세뇌를 많이 시켜놨어요. 세계에서 최악의 종교로 치자면 개신교예요. 인간을 우물 안의 개구리로, 우물 안에 쳐놓고 우물 안의 개구리처럼 요만큼의 하늘만 보면서 그게 이 온 우주의 하늘이라고 믿게 만들어버리는 심각한 세뇌 종교가 개신교예요. 이 기독교라고.
자, 그래서 차별화가 돼야, 아까 봤죠? 이렇게 만들어 놓은 목적이 뭐예요? 땅덩어리 차지하기예요. 아까 보셨죠? 기독교와 이슬람교의 그 분포도. 땅덩어리 차지하기입니다. 땅덩어리. 오직 목적은 얼마나 많은 땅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영토를 차지하고 권력을 차지해서 실제로 이 땅에 있는 이 교주님들이 얼마나 막강한 권력을 가지냐. 그래서 교황은, 아니 교황이란 이름이 무슨 뜻이에요? 교황. 교회의 황제 아니에요. 교황이 더 셌어요? 중세시대에? 아니면은 이 세속의 황제가 더 셌어요? 교황이 훨씬 셌죠. 황제한테 뭘 임명할 때, 야, 이 거룩한 왕관을 손으로 씌워줄 수는 없다, 야. 재수 없다. 발가락으로 들어서 이렇게 발로 씌워주잖아. 그러니까 목적이 뭐예요? 권력욕이지, 권력. 이 기독교라는 종교와 알라 종교는 권력욕이에요. 그리고 알라 종교는 전부 다 뭐예요? 신정일치 사회잖아, 지금도. 기독교는 이 바이킹들의 영향을 받아서 이제 신정 분리를 했지만, 이슬람은 아직도 신정일치야. 만약에 100년 전만 해도 기독교도 신정일치 사회였어요. 엘리자베스 여왕이 곧 세속 권력의 군주이시자 교회의 수장까지 해먹었으니까. 100년 전만 해도 세상에서 가장 강대한 나라가 영국이었잖아요. 기독교 국가 중에, 아니 전 세계에서 제일 강대하고 기독교 국가 중에서 가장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던 나라가 신정일치 사회였다고. 신정분리사회가 아니라. 자, 그러면 탈무드를 통해서 누구를 알아가는 거예요? 거꾸로? 구약을 다 공통 기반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구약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아니 구약을 통하여서 지금 공통 하나님을 믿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유대교인들은 탈무드를 통해서 누구를 알아가는 거예요? 이분을 알아가는 거죠. 거꾸로. 구약에서 설명하고 있는 이분들을 하나님, 이분들이래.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이시니까. 한 분 하나님을 탈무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이게 유대교예요. 유대교의 실상이에요. 이게 유대교. 그러면 꾸란을 통해서, 꾸란, 꼬란, 뭐 발음이 하도 많으니까 발음 가지고 따지지 마세요. 그냥 꾸란, 코란, 꼬란 다 인정, 다 인정. 그럼 꾸란을 통해서 누구를 알아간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바로 이슬람이에요.
그러면 신약 성경을 통해서 누구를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 이게 어떤 종교예요? 이게 기독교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신약 성경에 두 분이 계셔. 하나님을 설명하신 분이. 누구예요? 첫째는 예수고 둘째는 바울이에요. 근데 우리가 놀랍게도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어요? 바울을 통해서 예수를 알아가고 있어요. 우리의 목표는 예수만 아는 거잖아요. 바울을 통해서 예수만 알면 예수께서 다 변론해 주시고 예수께서 다 우리를 천국에 데려가 주시고 예수께서 다 하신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그렇게 믿고 있잖아요. 맞죠? 자, 근데 문제가 사도행전 2장에서 믿는 사람이라고 할 때 이 믿는 사람이 이 공식으로 이렇게 믿고 있었던 건가요? 아니죠. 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돼 사람들끼리 모여서 서로 믿는 거죠, 지금. 그 사람들끼리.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미하는 거예요. 예수 찬미해요? 하나님 찬미해요? 그치요? 지금 예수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가르쳐 주신 그 예수를 너무너무 소중하게 믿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 제대로 알게 됐으니까. 감이 잘 안 오는데 강남에 제일 비싼 데가 어디죠? 잠실 롯데타워죠? 그 100 몇 층짜리. 근데 어떻게 하다가 여기 앉아 계신 성도님들이 어떻게 하다가 야, 진짜 천사 같은 사람을 만났어. 그 소유주를 만났어. 잠실 롯데타워 소유주를 만났어. 근데 그 사람이 무슨 감동을 받아서인지 잠실 롯데타워를 공짜로 줘버렸어. 서류까지 다 작성해서 법적으로 하자 없게 완벽하게 넘겨줬어. 그 다음부터 이 잠실 롯데타워에 때문에 감사한 건가요? 그 사람 때문에 감사한 건가요? 예? 아니 지금 생각을 해보라고. 잠실 롯데타워를 그냥 공짜로 받았다고. 그 롯데타워 때문에 엄청 기쁘지만 사실은 누구한테 지금 엄청 감사해야 되는 일이에요? 준 사람한테 감사한 거죠. 예수가 그런 분이라고요, 지금.
유대인들에게 지금 사도행전 2장에 있는 이 유대인들에게 이제까지 이 사람들이 알고 싶어 했고 배우고 싶어 했던, 진짜로 알고 싶어 했던 그 본질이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가 그냥 다 가르쳐 준 거야. 그랬더니 이 사람들은 예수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엄청 감사하고 엄청 고맙고, 그 다음에는 누구를, 그러니까 하나님을 설명하려면 누구 말을 가지고 설명을 해야 돼요? 예수 말을 가지고 설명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맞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예수만 설명했어. 그러니까 바울 시대까지 내려가면은, 그러니까 바울은 이미 예수 사후에 몇십 년 후에 활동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예수 사후에는 바로 기독교를 박해하던 사람이 바울이 몇십 년 후에 개종해서 예수를 열심히 가르쳤단 말이에요. 아니 왜 예수를 열심히 가르쳤을까? 예수를 통하여서, 예수가 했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설명해 주면 되는데 바울은 왜 그렇게만 했을까요? 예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설명해 주면 되는데, 그래야 사도가 되는데 바울은 왜 예수를 열심히 설명해 줬을까요? 바울은 주요 선교 대상이 누구였어요? 이방인이 아니고 해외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야. 사실은. 이방인 선교는 바나바가 있고 바울은 이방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을 찾아다녔어요. 그치요? 근데 그 유대인들은, 본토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은 예수 얘기는 다 들어봤을 거란 말이야. 예수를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간에. 그러니까 예수의 말로 이렇게 설명을 해줘도 거긴 큰 무리가 없는데, 해외에 살고 있는 이방인들은 예수 본국에서 들려오는 예수 소문은 들었지만 뭐 예수가 설명해주는 방식대로 설명해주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엄청 컸겠죠. 그러니까 예수를 일단 1단계로 예수를 소개해주고 그 다음 2단계 예수의 말로 하나님을 설명해 줬을 것이라고 저는 기대를 해요. 그렇게 믿고 싶어요. 실제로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래서 바울은 예수를 그렇게 설명을 해줬던 거겠죠. 그러니까 예수를 설명한 목적도 뭐예요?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을 설명한 거죠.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해요? 바울이 로마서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로마서 8장 12절에 12절이 아니구나. 자, 우리는 자 8장 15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어떤 영을 받아요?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뭐라고 불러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누구를 설명하기 위해서 예수를 자꾸 가르친 거예요? 예, 이분 하나님을 그렇죠? 그런데 기독교는 이제 여기에 다시 한번 3번 이제 기독교는 어디에 머물렀어요? 지금 현재 한국교회는 놀랍게도 바울에만 머물러 있어요. 바울이 설명한 예수만 잘 가르치면은 다 되는 줄 알고 있어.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도 이런 걸 못 보고 있다고. 왜냐하면 우물 안에 개구리들이 돼 있고 자기 객관화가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교인들을 보자고요. 사도행전 2장의 교인들도 마찬가지고 사도행전 4장의 교인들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도행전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요. 여기서 믿는 무리는 예수를 믿는 무리들이겠어요? 아니면 예수를 통하여서 만나게 된 아빠 아버지를 믿는 무리들이겠어요? 아빠 아버지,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이 하나님을 설명하는 방식이 지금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유대교식 탈무드를 통해서 하나님을 설명하는 유대교가 있고, 꼬란을 통하여서 설명하는 이슬람이 있고, 신약 성경을 통해서 설명하는 기독교가 있는데, 이때 당시엔 신약 성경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사도행전 2장 4장에 없었죠? 그럼 뭐만 가지고 설명을 해야 돼요? 구약 성경만 가지고 설명을 해야 되죠. 요 구약 성경만 가지고. 근데 구약 성경을 바리새처럼 전한 게 아니고 누구처럼 전한 거예요? 예수처럼 전했기 때문에 이들이 진짜 하나님을 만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유대교는 유대교 따라가면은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예수를 부인하니까 하나님 만날 수 없다. 당연히. 맞잖아요. 아직도 예수를 통하여서만 지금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는 건데, 맞죠? 그러니까 유대교는 하나님 결코 만날 수 없다. 왜냐하면 예수를 통하여서만 만날 수 있는데 성경에 쓰여있죠. 예수님 말씀하셨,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러니까 유대교 꽝. 근데 왜 광화문에 성조기 들고 왜 이스라엘 깃발 들고 나타나? 아니, 그 사람들 정신세계가 그 우물 안에 개구리들이 돼서 그래. 한국교회가 곧다위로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런 인간을. 자, 이슬람. 이슬람은 예수는 훌륭한 선지자다.
훌륭한 선지자다. 5대 성인 중에 한 분이세요. 근데 넘버원은 누구세요? 예. 마호멧이에요, 마호멧. 그러니까 마호멧을 관점으로 쓰여진 게 꾸란이에요. 하나님 만날 수 있다, 없다? 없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잖아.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곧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 그런데 기독교도 이제 보세요. 신약 성경의 최초의 공동체는 누구를 가지고 예수를 설명했어요? 예수가 자기네들을 가르쳤던 것처럼 그대로 예수에게 배웠던 것처럼 구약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을 설명했더니 와, 한마음 한뜻이 되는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 구원이 있다. 맞죠? 그런데 바울을 통해서 예수를 배워서 그 예수를 통해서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 맞죠? 그런데 지금 한국교회를 보면 바울을 통해서 어디에만 머물러 있어요? 예수에게만 머물러 있다. 그래서 만날 가능성이 적다. 적다. 세모. 이제 번지수 나오죠? 예, 됐습니다. 이제 쉬었다 하죠.